큰일 났네. 아, 큰일 났다. 아, 어떡해. <laughs>
탐사기지 남극에 오신 것을
자, 마지막 판.
아웃라스트 투 해달라고요?
오늘 근데 잼퍼가 안 나오네, 한 판도. 뭐 지금 리퍼 글로벌 밴인가요? 나, 나 게임이 안 켜지는데?
어? 다른 플레이어 기다리는 중이라고 뜬다.
아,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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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전투 아
저기요, 아웃라스트 투 해달라는
아나요?
전투
거는 그 저방 가서 말씀하세요. 저방에서 해달라고 해.
아나? 아, 아나?
나한테 해달라고 하지 말고.
아나 에반데.
아! 아씨. 아! 뭐야? 어디서 쏜 거? 어디서 쏜? 아!
점수 일 대
언제 돌아왔어요?
저기 창틀에서 뛰어내리면 도착할 수 있...
아니, 컴퍼니
전투 라인하르트
창틀에서 뛰어내리면 도착할 수 있다고요?
전투
정정당당하게 망치전하죠. 칼전하죠, 칼전.
싫은데요? 싫은데요?
정정당당하지 못하시네요.
아니, 지누님도 뭐 별로 그렇게 정정당당하신 거, 아! 정정당당하신 것 같지는 않은데. 음. 별로 정정당당이랑은 거리가 머신 분 같은데. 정정당당을 논하실 분인가?
안 가, 안 가, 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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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가, 안 가, 나 안 가, 나 안 가, 나 안 가, 안 가, 안 가, 안 가, 안 가, 안 가, 안 가,
<laughs> 아. <laughs>
나 안 가, 안 가, 나 안 가,
아, 이거 오늘 안에 끝나겠어요? 어? 안 오시면?
안 가, 안 가.
<laughs> 어?
아, 나 안 가.
가줄, 가줄까? 가줄까? 갈까 말까? 갈까 말까? 갈까 말까? <laughs> 맞아, 이거 사기내기야. 맞아요, 님들. 아, 이거 괜히 이거 들이받았다가.
무승부 갖고 와야겠다. 이거 버려야지. 무승부 해야겠다.
남은 시간
아!
에? 이거 무조건 죽여야 무승부 아닌 건가?
안 가, 안 가.
<laughs> 아니, 뭐 하냐고.
나 안 가. 나 안 가. 아, 잠깐만.
뭐 하시냐고요, 진짜.
안 가, 안 가.
저기요.
안 가.
아니, 저기요.
안 가. 안 가, 안 가.
와, 진짜 양심 어디 갔어? 나한테는 양심 없다고 그랬으면서.
생자 결정 목표 잠금 해제.
뭐야, 이거.
아니 점령지로 바뀌었네. 무승부가 아니라. 조졌다. 이거 무승부 안 나잖아 이러면.
신기하네. <laughs> 저기요. 그냥 지신 것 같으니까 죽으세요. 네?
저리 가세요, 저리 가세요. 아, 아 잠깐만요.
지신, 지신 것 같으니까 그냥 죽으시라고요. 네? 죽어라! 죽어라! 야! 아, 일로 오라고! <laughs>
나와, 나와. 아, 안돼!
점수 일 대
와, 정말, 정말, 어,
정말 더럽고 치졸하고 그랬는데 이걸 져버리네.
양심 없으시네. <laughs>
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
아 방금 진짜 정말 더럽고 치졸했는데 이걸 지네. 아 무승부가 안되네. 개 버텼는데 진짜로. 내가 개 구질구질했는데 방금.
아, 진짜 무서워. 아니, 이게 왜? 진짜.
나 안가.
아니, 왜요, 또.
나 안가.
아, 윈스턴은 잘하시잖아요.
거기 점프로 못 올라가잖아요 저. 안 가.
<laughs> 그 걸어서 올라오세요.
나 안 가.
올라올 수 있잖아요. 걸어서. <laughs> 걸어서 오세요. 아, 뭐만 하면 안 간대, 계속. 아!
일로와, 일로와.
어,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.
<laughs>
나 안 가.
아니, 자기가 피 더 많으니까, 지금.
나 안 가.
에. 아이고, 내가 졌어.
어, 안녕하세요.
남은 시간 삼십 초.
어!
거점 열린다, 거점 열린다.
얼마 안 남았어요.
점프로 데미지 넣으면 된다고요?
모두 수비에 집중합시다.
아니, 근데. 아, 진짜. 아, 아, 아.
저리 가, 저리 가.
점수
<laughs> 쫄아서 지는 게 많은 것 같다고? 당연히 쫄지. 지금 두 판 졌는데. 저분 다이아란 말이야. 어, 당연히 쫄았지.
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.
에.
에바죠? 와!
점수
예.
머리에 두 발 박았는데.
역시 힐 있는 캐릭터가 최고구만. <laughs> 아! 이거는 땡기지 말라 그랬어, 아까. 이거는 아, 솔직히 스킬 에임 끄고 이기는 게 창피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이게 내기가 걸려있는 거라서
나 안 가?
무조건 이- 아, 왜 또?
안 가.
<laughs> 아, 왜요 또? <laughs> 잠깐. 왜 이렇게 안 맞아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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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왔습니다.
점수 삼 대 이.
아이, 그지 같은 루시우도 왜 또 나와, 씨.
루시오.
이거는 내가 이겼다.
전투 시작.
이거는 이겼다. 그냥 저기 오세요. 그냥 죽으세요, 그냥. 제가 이긴 거 아시죠? 네?
아, 루시우 피가 안 달아, 씨.
점수 삼 대
<laughs>
헤드를 몇 번을 때렸는데.
전투 토르비욘.
토르비욘.
전투 시작.
토르비욘.
안 가, 안 가.
아, 와, 와요.
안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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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가.
제가 아들을 보여드릴게요. 저희 아들 좀 보세요. 정말 귀엽죠?
안 가, 안 가, 안 가.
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어디 있어요? 아, 우리 아들 좀 봐달라고.
내 새끼 아님.
봐달라고요. 어! 야,
오케이!
뭐야, 이게?
암살했다!
아니, 거기, 거기 숨어 있었네?
삼. 전투 리퍼.
와, 거기 숨어 있었네.
전투 시작.
아, 토르비욘으로 암살했네, 씨.
아, 그냥 가만히 있을걸.
와, 나 찐퍼 오랜만에 봐. 오잉?
아, 잠깐만요. 아!
어, 어 다행이다.
점수 오 대
나 개딸피였는데.
아, 나 왜 이거 썼지, 근데?
아이.
시프트 왜 썼지?
전투 시작.
한 방이었네, 둘 다.
에바죠?
겐지 잘하시잖아요. 뭐가 에바야.
겐지를 잘하는 거는 겐지의 콤보를 안 쓴다는 거지, 겐지 표창을 쓴다는 의미는 좀 아니잖아요?
<laughs> 아, 잘하시잖아요. 네. 아. 어. 아. 아!
나이스!
와.
점수
와, 나 큰일 났다. 나 이거 지겠다. <clears throat>
설마요?
전투.
에임도 끄고 스킬도 끄고
전투 시작.
아니, 에임 키신, 에임 키시는 게 더 뭔가.
밤샜는데.
<laughs> 왜 아까도 잘 냈지?
뭐요?
<laughs> 어, 어. 나 이거 스킬 모르, 모르는데? 에... 선해킹 가라고? 근데 어차피 저거 못 쓰, 못 쓰시는 거 아니야?
I'm your man, I'm your man 그대여.
아, 맞아. 아까 우클릭 썼어요?
아니? 저요?
토르, 토르비욘 할 때 우클릭 썼어요?
토르비욘 우클릭도 안 되는 거예요? 평타인데?
시메트라.
우클릭 항의하라는데?
알았어 알았어. 시메트라 줄게 시메트라 줄게. <laughs> 얘 토르비욘 토르비욘 우클릭에 시비를 건 사람이네.
아!
점수 칠 대 사.
맞아. 로드호그도 썼어요, 우클릭?
저 로드호그 우클릭 안 썼는데요?
전투 바스티온.
네.
전투 시작.
뭐, 그러실 수도 있지.
님들 상대방 성적 졸렬하다고 하지 마세요. 어차피 제가 이겨요. 남을 비하하거나 그러지 마세요. 즐겁자고 하는 건데 남 까내리고 그러지 마세요. 제가 까내리는, 까내리는 건 그냥 카라멜은 까내릴 테니까. 저기 라멜님.
네.
양심 있어요 진짜로? 님 거기서 뭐 하세요 지금?
<laughs>
저기요. 뭐 하세요 지금 님?
어?
뭐 하세요 지금?
지금 자리 잡고 있는데?
아. 아 잠깐만, 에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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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.
<laughs>
아 저기요.
네?
뭐 하세요 지금?
네?
뭐, 하, 뭐 하시는 거예요 근데?
뭐 하세요? 님은 뭐 하세요? <laughs>
남은 시간
어 뭐야 이게 맞?
칠 대 오.
아 이게 맞네.
전투 오리사.
어, 나는 기둥 때린, 벽 때린 것 같은데 맞으셨네? 어, 잘못 눌렀.
아 방벽 치우세요 진짜.
아니, 저는 스킬 쓸 수 있는 거잖아요.
안 가나.
<laughs> 안 쓸 수 있는 거잖아.
안 가 안 가 안 가.
아니, 본인이 룰을 그렇게 만들었잖아요. 에?
안 가 안 가 안 가. 방벽 안 가.
아, 왜?
방벽 안 가. 방벽 못 이겨. 방벽 못 이겨. 안 가. 아씨.
<laughs>
전진배로케! 안 가!
아니, 아니, 룰을 그렇게 만드셨잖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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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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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, 아, 잠깐만, 이거 뭐 하는지.
<laughs> 어어어어어어 어어어 나, 나 왜 이거, 이거 왜 썼지?
오케이, 충분히 많이 때렸다. 충분히 많이. 안 가.
잘못 눌렀음.
안 가, 안 가, 안 가.
잘못 눌렀다고요. <laughs> 잘못 눌렀다고요.
오야! 아, 잠깐만요, 저기요, 잠깐만요.
네.
아, 잠깐만, 나 잘못 눌렀다. 쉬프트 잘못 눌렀어. 안다, 안다가 잘못 눌렀어, 쉬프트.
나도 잘못 눌렀어요, 아까 방금.
와, 이거 방벽 여기도 쳐져 있네?
헤헤. 에헤. 에헤.
아이, 저기요.
에헤헤. <laughs> 에헤.
아니, 뭐, 교복 단속하는 학생주의 선생님도 아니고 왜 이렇게 끌어내세요, 저?
<laughs>
아, 저기요!
점수 칠 대 육.
가슴 아프죠, 지금?
전투 맥크리.
맥클이다.
아, 오리사는 어떻게 이길 수가 없네, 탱커 캐릭터는.
아, 이거는 졌다. <gasps> 와, 잘 맞추신다. 아! 와.
점수 팔 대 육.
왜 에임 켰을 때보다 잘 맞춰요?
진지박겜. <laughs>
<laughs>
자리.
놀, 놀면서 할 때가 아니기 때문에 놀면서 할 때가 아닌 것 같아요, 지금.
아, 아까 전판은 봐준 건가, 그러면?
저 진짜 질 것 같거든요?
이거 막판, 아니, 막, 막, 마지막 라운드인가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구, 아니, 지누님 한 번 더 이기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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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맘 편하세요.
거짓말 하는 거죠?
아니, 맘 편하세요, 맘 편히.
거짓말이네. 어, 말투가 딱 거짓, 거짓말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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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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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제발 죽어, 제발 죽어, 그냥 죽어, 일로와, 그냥 죽어, 일로와, 그냥 죽어, 그냥, 그냥, 그냥 죽어, 그냥 죽어, 그냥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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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 죽어, 제발 죽어, 제발, 안 돼, 제발 죽어, 안 돼!
아! 아, 제가, 아, 잠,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니! 와, 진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승리.
와, 나 졌어. 와, 축하드립니다. 이기셨네요. 오연승인가요?
아, 공포 게임 하기 싫어.
와, 정말 필사적으로 하시네.
개쫄았네, 씨.
이건 잘했다. 에임 끄고 하는, 하는 건데 어떻게 저렇게 맞추지?
아, 아, 개쫄았네, 씨. 님 왜 이렇게 잘해요?
에, 뭘 잘해요, 진짜.
와, 개깜짝 놀랐네, 진짜로.
저판 다 이겼으면서.
아니, 님, 저 아까 전에 에임 키고 했을 때 님한테 그 뭐냐, 한 번에 다 따는 거 보고 개긴장했거든요, 진짜?
어이없네, 진짜.
저 모우스 님한테 다 쳤어요, 아까.
에, 아니, 왜 근데 에임 끄니까 왜 잘하세요? <laughs> 왜 그리.
몰라요. 와.
공포게임 내기, 공포게임 내기.
아, 공포게임 뭐 시킬까요?
무슨 에임 껐을 때 더 잘해.
아, 공포게임 뭐 시키지? 아, 참고로 라멜님 그거 하나 아셔야 되는데,
네.
에프피에스 오래 한 사람들의 에임이 꺼져있나 켜져있나 별 차이가 없어요.
음, 졸렬하죠? 네, 그 이제서 얘기하죠? 와, 진짜 죽이고 싶어서 안달난 것 좀 봐, 저거. <laughs> 네, 정말
아, 행복하다.
부럽네요. 네. 아, 아무튼 이기, 이긴 건 이기신 거니까, 네, 축하드립니다. 네. 정말 잘하시네요.
아, 라멜님 공포게임 언제 하실래요?
<laughs>
아, 깜짝이야, 씨.
아, 뭐야, 왜?
지누님 공포게임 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하늘하늘님 이만원 감사합니다.
누구여서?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하늘하늘님 감사합니다.
야,
라멜님
네.
언제 하실래요?
근데 무슨, 뭐, 어떤 거 해야 돼요?
내친 김에 지금 하실래요?
그거 정해주시는 거예요? 아, 예?
내친 김에 지금 하실래요?
아, 뭔 지금이야. <laughs>
뭐 지금 하신다고요?
아니, 아니, 저기요.
아니 아니 이게 무슨 소리? 지금 공포게임 하신다고요?
저기요, 저 시험, 시험 기간이거든요?
알겠습니다.
저기요, 선생님.
그러면은 오버워치 라멜님과 공포게임 내기는 여기까지!
선생님.
유바 유튜브 바이란드.
아, 이런 식으로 방송하시는구나. <laughs> 아, 이런, 이런, 이런 식으로. 유바, 아, 유튜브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구나. 제가 유- 남의 유튜브 나, 나와본 게, 나와본 적이 없어서.
오케이, 지지.